바이러스가 있다는 것이 이태원 그 변형을 통해서, 변이를 통해서 밝혀졌습니다. 무서운 질병입니다. 이 남자와 남자대, 이런 것이 바로 에이즈 유발하는 동성애입니다. 이 세상에 남자와 여자 외에 뭐가 있습니까? 헌법에서 양성평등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박찬순 의원과 비롯해서 경기도 의원들이 정신이 나갔는지 미쳤는지 이 동성애 옹호하고 지지하는 그 성평등을 개정해서 추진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런 것을 우리 도민들이 브레이크 걸고 막아서고 있는 겁니다. 예? 정말 가슴 아픕니다. 속히 결단해서 이 성평등을 폐지하고 양성평등으로 개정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시간에 세 번째 발언해 주실 분은 우리 안양 기독교연합회 대표회장님이신 이종문 우리 목사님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예, 안양시 기독교연합회 대표회장 이종문 목사입니다. 여러분, 유럽하고요, 캐나다 전체하고 미국 절반하고 남미의 모든 나라가 동성애를 찬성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한국은 안 됩니다. 아무리 유럽이 다 오케이하고 캐나다가 오케이하고 미국의 절반이 오케이하고 남미가 다 오케이했더라도 한국은 동성애 반대입니다. 박찬순 의원은 정신을 차리고 바른 편에 서기를 촉구합니다. 거짓을 버려야 됩니다. 여러분, 세상에 지금 문제가 무엇입니까? 거짓과 음란입니다. 거짓을 버리고 음란을 버리고 바른 편에 서는 박찬순 의원과 경기도 의원들 되기를 촉구합니다. 이런 모든 잘못된 것으로부터 돌아설 수 있도록 우리는 그 잘못된 생각을 바꾸고 옳은 길에 돌아서기를 촉구하는 마음으로 오늘 이런 귀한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경기도민 여러분 모두가 깨어서 이 거짓과 음란을 버리고 바른 길로 돌아서서 우리 자녀들이 정말 이 세상의 기본적인 창조 질서를 존중하고 귀한 일견 가운데 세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라면서 박찬순 의원 그 잘못된 것으로부터 돌아서기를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2년 전에 저한테 뉴질랜드에 살다가 오신 40대 초반 부부가 오셨습니다. 눈물을 흘리면서 목사님, 이 동성애법을 막아주세요. 이 성평등법을 막아주세요. 그러더라고요. 뉴질랜드에서 이 성평등법이 제정되고 나서 가정의 50%가 이혼했습니다. 그리고 청소년 자살률이 60%가 늘었습니다. 우리 가정을 깨뜨리고 우리 미래 세대를 죽이는 것이 성평등입니다. 이 박창순과 경기도의원들은 이 사실을 아실 겁니다. 그런데도 이 문재인의 그 공약에 맞추어서 가려고 하는 거, 이게 모두가 죽음으로 몰고 가는 겁니다. 이 문재인의 공약이 성평등입니다. 왜 우리 악한 것을 따라가려고 합니까? 예? 이재명도 마찬가지예요. 예? 이재명이 도지사를 했을 때 이 17만 7천 명의 도민들의 의견을 올렸습니다. 근데 이재명은 이것을 묵살화시켰고 대통령 후보로 사퇴하고 도지사를 떠났죠. 그 책임을 우리 국민들과 도의원들이 물을 겁니다. 여러분, 윤리와 도덕이 무너지면 그 나라는 망하는 겁니다. 우리 모두가 자녀가 있고 결혼하신 분들은 자녀가 있을 겁니다. 우리 자녀들이 동성애가 돼갖고 에이즈에 걸리고 병들면 그걸 좋아할 부모가 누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다른 거 묻지 않습니다. 이념을 따지지 않습니다. 이 동성애, 성평등은 동성애를 지지하고 옹호하여서 이 에이즈로 우리의 가정을 깨뜨리고 우리의 가정을 병들게 하고 우리 자녀를 죽이는 거예요. 왜 이런 악법을 제정하고 추진하려고 합니까? 이 악법을 추진하는 박창순은 즉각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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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번째로 우리 건강한 경기도 만들기 총연합에서 정말 큰 일을 해주시고 계시는 우리 서성란 목사님 말씀 주시겠습니다.
저는 여러 말 하지 않겠습니다. 도의원이 돼서 그리고 또 이렇게 위원장이 되셔서 박창순 의원님이 해야 될 일은 도민들의 마음, 도민들이 뭘 원하는지 그 마음을 헤아리면서 일하라고 그 자리에 보내주셨는데 저희들이 이건 안 됩니다. 이렇게 되게 해주세요. 라고 올린 이 조례안, 최초로 도민, 주민이 조례안을 올린 것은 최초라고 합니다. 우리가 왜 최초의 일을 하겠어요? 그것은 그만큼 다급하고 본인들이 잘하지 못하기 때문에 저희들의 의견을 한마음에 담아서 올렸는데 다른 거 원하지 않습니다. 그냥 상정해 주십시오. 상정하셔서 되는지 안 되는지는 그 다음에 저희들이 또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은 상정조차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상정해달라고 그 본인이 해야 될 직무를 감당하라고 상정위원이 위원장 외에도 10분이 계신데 그 10분들이 다 하는 말은 아, 위원장님이 그만큼 큰 힘을 가지고 계시는 겁니다. 위원들의 말도 안 들으시고 도민들의 말도 안 듣고 그럼 누구 말 들으려고 하시는 겁니까? 제발 이번 2월달 회기에 꼭 상정해 주시고 이번 회기 끝나기 전에 이 문제가 우리 도민들이 원하는 대로 성평등을 양성평등으로 바꿔주시고 이 땅에는 남자와 여자 외에 어떤 성이 존재한다고 하는 거 다 인간이 만들어낸 허상입니다. 그 허상들을 쫓는 것들은 결국은 교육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는데 지금 아이들의 교육 시간에 이 성교육 시간이 되어졌을 때 서로 동성끼리 눈을 맞춰봐라. 그리고 무슨 느낌이 드는지 얘기해봐라. 이런 교육을 지금 하고 있다고 합니다. 저희들은 그런 교육을 받지 않았고 그리고 우리 자녀들도 그런 교육을 받으면서 자기들의 성의 정체성을 잃어가는 일들을 그냥 두고 볼 수 없습니다. 제발 이번 2월 달에 3월 달에 꼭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저희들은 규탄이 아니라 결사각오로 나갈 것입니다. 박창순 의원님, 저희들이 이 추운 시간에 왜 여기 와서 소리 지르겠습니까? 이렇게밖에 할 수 없도록 만드셨는데 제발 저희들은 다른 거 원치 않습니다. 본인이 해야 될 일, 도의원으로서 위원장으로서 하실 일을 꼭 이번에 잘 처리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며 우리들의 마음을 규탄하는 마음으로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한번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양성평등을 배제하고 악법인 성평등을 추진하려고 하는 이 박창순은 즉각 사퇴하라! 17만 7천 명의 도민들의 의견을 묵살하고 직무유기하는 경기도의원들은 즉각 각성하라!
예, 감사합니다. 우리 아까 발언하셨던 우리 이영아 목사님께서 추가의 말씀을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아까 발언했는데 1분간만 사용하겠습니다. 박창순 의원에게 묻습니다. 지금 조례안을 성평등, 이 잘못된 조례안인 성평등 조례안을 읽어봤습니까? 또 국회에서 진행하는 차별금지법안을 읽어봤습니까? 제가 1분간 시간을 낸 것은 보통 국회의원이나 의원님들이 자기들이 발의한 내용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다라는 거예요. 내용조차도. 보좌관들이 올려준 거 가지고 대충 보고 서명하고 그런 이해가 많은데 혹시 그런 거 아닐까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우리는 차별 자체를 금하는 거 너무 좋은 거예요. 일반적인 차별을 하면 안 되죠. 남녀 차별이나 장애인 차별이나 소수자 차별이거나 전부 차별 없는 사회가 돼야죠. 우리가 주장하는 거는 그 차별금지법, 또 성평등 조례안에 악한 성평등 조례안에 들어있는 독소 조항 때문에 그런 거예요. 결국은 동성애를 조장해서 이 파국을, 가정을 망가뜨리고 경기도민을 비롯한 대한민국을 망가뜨리는 그런 영향을, 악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것을 지금 반대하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만일에 개정이 안 되고 차별금지법이나 이 악한 성평등 조례가 통과돼서 발효가 된다면은 최소한도 1000만 그리스도인들 6만 5천 교회는 일사각오의 심정으로 피 흘리는 각오로 끝까지 저항하고 낙선운동뿐만 아니라 저지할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새로운 청사에 피 튀기듯이 험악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국민을 위하여, 경기도민을 위하여, 대한민국을 위하여 박창순 의원은 즉각 상정 이 양성평등으로 고쳐야 할 이 조례안을 즉각 상정하기를 촉구합니다. 촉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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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 성명서 한 순서가 남았습니다. 이 쌀쌀한 날씨에 우리 함께 도와주신 우리 정보과 경찰님과 우리 또 직원분들에게 또 우리 박창순 우리 사무실에 근무하시는 우리 공무원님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들이 대부분 다 이 목회자들입니다. 목회자들고 우리의 사역들이 있지만은 이런 우리 대한민국과 경기도와 우리 자녀의 미래에 담긴 그런 너무나 생명과 직결된 문제라서 이 어수선한 가운데서도 오늘 이 시청사에 와서 이렇게 외치게 되었습니다. 우리 마음을 이해해 주셔서 이 뜻을 잘 전달해서 정말 꽃이 피고 좋은 열매가 맺혀지기를 원합니다. 한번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양성평등 yes! 성평등 no! 양성평등 yes라고 해주세요. 양성평등! 성평등! 양성평등! 성평등! 17만 7천 명 도민의 뜻을 짓밟아 버리고 도민이 요청한 면담조차 거부하는 박창순 경기도 의원은 즉각 사퇴하라! 양성평등! 성평등! 양성평등! 성평등! 17만 7천 명 서명을 깔아뭉개고 개정 청구안의 상정을 거부한 박창순 위원장의 직무유기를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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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성명서 낭독 있겠습니다. 우리 건강한 경기도 만들기 도민연합 정말 생명 걸고 맹활약으로 섬기고 계시는 우리 예? 예. 목숨 걸고 정말 큰 교회도 섬기시는데 이렇게 앞장서서 외쳐주시는 우리 박종호 목사님, 우리 성명서 말씀 주시겠습니다.
추운 날씨에 너무나 수고 많으십니다. 우리 직원들 또 정보관님들 또한 우리 도민연합에 앞장서서 수고하시는 모든 위원님들 너무 고생이 많으십니다. 이제 우리 성명서를 발표함으로써 모든 순서를 마치게 됩니다.
성명서를 낭독하기 전에 바로 성명서를 우리가 낭독하는 이유는 17만 7천 명의 서명을 받아 상정 우리가 접수를 했는데 22개월 동안 접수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소관위원회가 바로 여성가족평생교육위원회입니다. 여성가족위원회는 위원장이 박창순 의원입니다. 부위원 성남의 지역구고요. 그다음 부위원장이 김성수 의원입니다. 이 안양에, 제가 안양에 사는데 안양의 지역구네요. 부위원장 김용성 의원입니다. 비례대표네요. 여기도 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게 더불어민주당입니다. 김미리 남양주에 계시고 송치용 비례대표인데 정의당입니다. 신정현 의원 고양시에 있습니다. 유영호 용인에 있네요. 이진연 부천지구에 있고 장태환 의왕시에 있습니다. 조성환 파주시, 백현종 의원 구리시입니다. 이렇게 해서 11명이 우리 평생가족교육위원회인데 여기서 붙잡고 20개월 동안 상정을 하지 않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성명서를 낭독하며 기자회견을 갖게 됐습니다. 성명서 조례 개정 청구안의 상정을 거부한 박창순 여가위 위원장의 직무유기를 강력히 규탄한다. 경기도 성평등 조례를 양성평등으로 개정하라는 도민 17만 7천 명의 개정 청구 서명이 2020년 4월에 경기도의회에 제출되었다. 그러나 현재까지 소관 상임위원회 여성가족평생위원회에서 상정조차 안 하고 있다. 그 이유는 바로 여가위 위원장인 박창순 도의원이 상정을 거부하고 있기 때문이다. 박창순 위원장의 상정 거부 행위는 17만 7천 명의 서명을 깔아뭉개는 악행이고 또한 자신이 마땅히 해야 할 정당한 직무수행을 거부하는 직무유기에 해당한다. 그동안 시민단체와 도민 시민단체와 도민들은 박창순 위원장에게 수차례에 걸쳐 간곡히 개정 청구안을 상정해 줄 것을 요청해왔다. 그러나 박창순 위원장은 상정조차 하지 않았고 상정을 할 이유가 없다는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사유를 대면서 도민들의 정당한 요구를 거부하였다. 더욱 기가 막힌 것은 상정의 필요성을 상세히 설명하기 위하여 도민들이 면담을 요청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만날 이유가 없다며 면담 자체를 거부하여 왔다. 도민의 대표인 도의원이면서 더욱이 개정 청구안에 상정을 권한을 갖고 있는 여가위 위원장으로서 자신의 직무와 관련된 사항을 논의하고자 하는 도민들의 적법한 면담 요청을 발로 걷어차 버린 것이다. 17만 7천 명 도민의 뜻을 짓밟아버리고 도민이 요청한 면담조차 거부하는 박창순 도의원은 즉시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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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와 같은 박창순 위원장의 아나무인격 만행은 직무유기에 해당한다. 내년 6월 말로 도의원 임기가 만료되면 개정 청구안이 자동 폐기되는 점을 악용하여 무려 20개월 동안이나 17만 7천 명의 서명을 깔아뭉개고 있는 것이다. 월급만 챙기고 일 안 하는 박창순 위원장의 직무유기를 강력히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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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로부터 민심은 천심이고 권력의 원천은 백성이라고 했다. 박창순 위원장은 당리당략에 빠져 눈앞의 이해 득실에 연연한 것이 아니라 무엇이 도민이 좋아하고 싫어하는 것인가를 겸허히 통찰해야 할 것이다. 민심을 무서워하지 않는다면 그 대가를 톡톡히 치르게 될 것임을 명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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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창순 위원장은 지금이라도 당장 개정 청구안을 상정하여 처리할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만약 끝내 상정을 거부하여 개정 청구안이 자동 폐기된다면 그에 대한 모든 법적, 정치적 책임은 박창순 위원장이 져야 할 것이다. 도민의 뜻을 무참히 짓밟아버리면서 직무유기를 계속 자행한다면 그에 합당한 준엄한 심판을 받게 될 것을 엄중히 경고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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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22년 1월 28일 건강한 경기도 만들기 도민연합 일동. 박수 됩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 주의 속에서도 우리의 좋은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함께 외쳐주신 귀한 분들에게 감사드리고 도와주신 우리 조무관님과 우리 공무원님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우리 좋은 열매가 있으리라 믿습니다. 예, 이것으로 모든 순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성명서 전달, 우리 박찬술 사무장님, 예. 예, 우리 박찬수 사무장님 감사합니다. 추위에 함께 해주셔서요. 우리 박찬수 도의원님께 좀 잘 전달해서, 예, 꼭 상정해 달라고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네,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요, 아이고, 정부관님, 아이고.
먼저 갈게요. 먼저 갈게요. 네?